다낭성난소, 다낭성난소증후군, 한번 발생하면 낫지 않기에 포기할 수밖에 없다고 알려진 다낭성난소, 다낭성난소시소탕 복용만으로 한 달 만에 생리가 나와 너무 신기해 하십니다. 다낭성난소, 다낭성난소증후군, 기존 처치에도 불구하고 생리가 점점 더 불규칙해지면서 생리를 하지 않는 기간들이 길어지면서 어느 순간부터가는 거의 생리를 하지 않아 주기적으로 어쩔 수 없이 인위적인 생리를 위한 주사 처치를 받고 계시다고 하시는 다낭성난소증후군 환자분께서 내원하셨습니다. 원장님, 어차피 다낭성난소는 한번 발생하면 낫지 않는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낫지 않지에 그래도 혹여나 해서 도움을 청할까 해서 소개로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소개시켜 주신 분께서 귀한 인연을 만들어 주셨네요. 예, 말씀하신 대로 기존 처치에서는 한번 발생한 다낭성난소증후군은 낫지 않기에 살을 빼거나 다른 방법으로 관리해야 한다라고 알려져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낭성난소증후군은 치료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격려해드리며 다낭성난소시소탕을 하루 삼 회 이십육 일에서 이십 정도 분량을 처방해드렸습니다. 다낭성난소시소탕을 다 복용하신 후 내원하셨습니다. 원장님, 생리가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축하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한참 진행해야 합니다. 더구나 당분간은 생리 양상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습니다. 다낭성난소시소탕을 복용하심에 따라 점차적으로 근원적인 패턴을 찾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칭찬해드리며 두 번째 다낭성난소시소탕을 처방해드렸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